어, 이게 약간 이렇게 생겼네.
링고 첫 견생 받았는데 어때?
너무 신나? 소리 질러.
링고야, 소리 질러.
찌질하네, 니.
날씨 정말 좋다. 내가 대신 노래 불러줄까?
아니.
제발 이러지 말아요.
그러니까 이러지 마.
끝이라는 얘기.
우와, 예쁘다.
링고씨. 어, 링고가 딱 나.
오빠 거랑 정수영 거.
헐, 완전 완네스.
진짜 귀엽지?
고마워.
고마워.
나 캘리포니아 보인지 어떡해.
고맙겠지? 내가 또 다 알지.
나는 왜 안 줬어?
링고도 들어올 수 있는 마커스. 링고야, 앉아. 링고, 앉아. 옳지. 엎드려. 옳지.
수저는 없나요? 숟가락.
젓가락.
없어요. 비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랄랄랄랄라. 진짜?
음, 군만두?
음.
맛있다.
음. 이강황스러운.
당황스러운 음식들.
어지러워서.
나도, 나도.
오, 안 돼.
내가 먹을게. 나 손, 나 손 안 씻긴 했는데.
처음에 플레인으로.
위생관념 어쩔 건데.
<laughs> 근데 살짝 씻었어. 링고 밥그릇 씻으면서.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된장이 찐인데, 그치?
진짜 맛있다.
음!
맛있어.
음.
아, 이거 부족하다.
<laughs> 왜 그랬다?
음, 그, 그, 사이 추가 있어.
아, 그래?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네. 아, 감사합니다.
오.
네.
아,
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나 들기름 막국수 진짜 좋아하는데.
너 몇 번?
들기름 막국수 서비스래.
음.
형.
나 맛이 나네.
그래? 나도 먹어볼래, 국물.
그래? 사이다 맛이 났나? 얘도 첨가해야 돼.
음, 난 막걸리 맛이 나는데.
음, 막걸리 맛이 나는데?
응.
근데 원래랑 좀 맛이 달라.
아, 다르다. 완전 농심 느낌은 아니네.
근데 그때보다 되게 시원한 맛이다.
여기는 막내딸 스타일인가 봐.
이제 많이 익은 것 같은데?
더워서 그런가?
근데 맛있는데, 나는?
잘 얘기하시네.
응.
나는 일단 그냥 먹어볼게.
너여서 맛있어.
음, 그냥도 맛있는데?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얘들아, 어때?
아, 좀 정도면 돼?
좋아요, 네.
이리 오세요, 링고씨는. 어디 가세요? 남의 거에 왜 가세요? 링고야, 어때?
많이 꽂아야겠다. 그늘이 완전 멀리 생기네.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링고. 야, 똥이다.
얼음, 얼음컵이네.
너 너무 섹시한데? <laughs> 왜 이러고 찍으려고 해.
니 섹시걸.
사놓게.
저기 어디? 설악해변?
응.
설악해변 완전 시시. <laughs> 야, 이거 파지 많았다.
우, 우.
민, 민폐 강아지.
땅 파괴. 우시시.
아사히 먹을래?
아사히까지.
응. 우리 다 같이 사진 찍자.
응.
이거, 이거! 이거 가자! 이거 간다! 간다! 이거! 이거 간다! 간다! <laughs>
귀여워.
갑자기 냄새 취하기? 어, 또 민폐.
<laughs> 땅 파괴.
<laughs> 민폐 강아지. 우리 이제 물에 갈래?
응. 아저씨. 아저씨. 까꿍. 까꿍. 까꿍.
약간 나 영, 영포티 좋아서. 이게 뭐 했다 그러더라. 눈을 가려야 되거든.
내 몇 살?
임신했나 혹시?
어, <laughs> 나도 미안해. 왜?
나 예지몽 꾼 거 같아.
<laughs> 내가 맥주를 많이 먹어서.
나도.
응.
힘준 거잖아.
힘 안 주는데?
이거 봐봐.
힘이 안 들어가. <laughs> 아, 지금 무섭노? 지금 완전 숨소리가 대박 들려? <laughs> 숨소리가.
울고 있어?
어. 울고 있어, 우리 강아지. 울고 있어요.
괜찮아, 링고야? 괜찮아, 안 죽어. 여기 얕아.
네. <laughs> 여기 네가 이거 그리고 뜨잖아.
음. 쫄보 강아지가 있다. 영등포에서 온 쫄보 강아지가 있다.
<laughs> 숨이 매우 가빠릅니다, 이 강아지. 아, 아. 저 <laughs> 이거 옳지, 옳지.
표정 개 아련.
어, 잘해, 어, 잘해, 어, 잘해, 우리 강아지.
귀여워. 딱히 잘하진 않아.
<laughs> 아, 그 잘해.
<laughs>
아, 그 잘해.
귀여워.
아, 그 잘해.
빠르게 육지까지 나가.
<laughs> 야, 나 더 놀고 싶은데 왜? 미안아. 물개 출신. <laughs> 야, 엄청 깊어.
너?
정소영 브이로그야.
아니, 어떠냐고 지금.
멋있다. <laughs> 왜 저래? 왜 저러사? 접었나?
아, 맞다. 브이로그 찍어야 되는데.
<laughs>
고마워. 내 브이로그 신경 써줘서. 갈게. 오빠가 내
어떤데 나? 나 지금 나 지금 어떤데?
응?
술은 거기도 있...
얘들아, 오늘 한번 코가 삐뚤어질 때까지 먹어보자.
넹.
그러니까. 여기 속초회관 왔어요.
아. <laughs> 맞다는 말만 몇 번 해.
속초회관. <laughs> 메뉴 했어요?
빨리 시켜줘.
아니 술 술을 술을 뭐 시켜?
술 카스, 카스
카스.
응. 또
하나랑 그거 세, 랄랄랄라.
어떻게 소주 먹을 거야?
새로
아니면은 다른 주류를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너 너 사케 이런 거 안 먹잖아.
어, 그냥 새로 먹자.
응.
아니, 화요나
우리 그것도 있잖아. 아, 화요 먹을까?
화요 먹을까 화요?
화요나 아니면 다른 증류수도 있고
화요 먹자, 화요.
어, 화요 좋아.
청정도 있어.
그러면 화요랑 화요 세트 먹을까?
강원도 동해는 뭐야?
어.
화요 세트.
화요 세트? 화요 세트가 안 먹니? 아, 화요 있네, 화요 세트.
어, 화요 세트랑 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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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시킬게 그러면.
네.
이건 몇 도짜리려나? 이십 몇 도짜리겠지? 아마도.
이십, 이십오 도 이십오.
여기 좋다.
응.
아, 여기
그냥 짠내만 난다.
응.
음, 완전 할머니 집 온 것 같아,
아.
응, 응, 응.
그치? 찍어줄게.
인터뷰 해줄까?
안녕하세요. 완전 잘 나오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우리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
코가 삐뚤어지게. <laughs>
<laughs> 오빠도 찍어줄까?
안녕하세요.
<laughs> 안 돼, 피곤하나?
안녕하세요랑 색초회관이에요. 밖에 네요.
<laughs>
메뉴는
링고 먹어보자.
근데 뭐 시켰어?
내가 알아서.
이거는 화요 세트.
일단 맥주 따라줘.
이거는 카스. 맥주 따라주세요. 야, 오늘 먹어보자.
아, 이거는 이렇게 다룰 필요가 없구나.
왜 그렇게 했어?
소맥 따르듯
최악이다. 이거야, 기분 째지나? 자, 여러분, 우리 한번 짠해볼게요. <laughs>
양
안녕하세요.
<laughs>
재밌게 놉시다.
음!
이렇게 시원해?
원샷 해버렸어, 나도 모르게.
오이시.
<laughs>
그게 말, 그게 말하기.
뭐?
아, 나 맨날 이렇게 했는데 뒤에 있었어.
아니면 이거 먹고 그냥 그 다음에 귤 올릴까?
이거 완전 유쾌.
맛있겠다.
어.
すごい.
완전 すごいです.
이건 내가 진짜 잘 찍어.
야, 진짜 맛있겠다. 가리 먹어도 돼?
어, 정중훈이 먹던 거. 오늘의 마무리. 아, 귀가 예쁘다.
버터 바나나? 이거는 링고 과자.
이거 링고 과자래요.
<laughs>
링고야, 이거 니 거래. <laughs>
이거는 그거 알지? 에브리띵 베이글. 이거 시즈닝 유명한 거 알아?
몰라, 나도.
근데 이 시즈닝에 뭐지? 양귀비? 그거 씨앗 들어가서 그 수입 안 되거든, 그거는.
나 와요? 어, 어.
근데 이거는 되더라고.
그리고 이건 포테토 칩.
이건 인싸템.
이거, 이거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쿠키. 근데 원래 초코칩 좋아하는데 이거 오트밀 레이즌.
왜? 왜 나는 건강한 거?
건강 생각해. 그리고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건 무조건 먹어야 돼.
응. 이건 뭔데?
타키스 이거 그 미국에서 유행하는 과자.
아, 나 이거 본 거 같아.
뭔지 알지? 졸라 신 거.
릴스에서. 그, 그 언니가 먹는 거지. 전 언니.
전 언니가 누구야? 몰라. 이것도 이거 유명한 거.
유명한 거래요, 미국에서.
안 먹으면 손해인 거. 끝. 그리고 정세영 생일 선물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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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직구했어요.
고맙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제, 제일 큰 사이즈로 하신 거 맞죠?
예. 네, 라지로 했어.
아, 고맙습니다.
클까봐 나는 걱정인데 근데.
안 커, 안 커. 맞지, 오빠?
무조건 커.
나 근데
클 거 같지?
무조건 커.
나한테 큰 머리, 큰 게 없었어.
커. 이런 건 고정이 안 되잖아.
나한테 작을 것 같은데?
어떡해?
야, 저게 작으면은
크면 어떡해?
아, 이거 오십구라서 안 커, 나한테.
커.
나 육십이야.
커?
아니, 딱 맞아.
아 근데 귀여운데?
어때? 어때요? 제 머리 오십구인가 봐요. 딱 맞네요.
니, 니 지금 그거랑 어울리는데? 니 잠옷이랑.
<laughs> 어때? 하나야 고마워.
크지?
아니, 안 커, 진짜. 아니, 진짜 안 커. 진짜 안 크.
얘는 얘는 크게 쓰.
뒤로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너무 멀어서 안 할 거야.
링고 이리 와. 이리 와. 링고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링고 뒤로. 뒤로.
너무 요구사항이 너무 많은데.
<laughs> 링고 뒤로.
삼백육십 도 회전.
<laughs> 뒤로.
<laughs> 비보이.
링고, 링고. 링고 돌아.
내가 이거 충성.
야.
옳지.
아 귀여워.
손. 반대손. 코. 옳지. 하이파이브.
돌아, 돌아.
옳지. 돌아. 돌아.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
옳지.
옳지, 뒤로.
충성 한 번만 더 해줘.
뒤로. 알았어. 뒤로. 옳지.
옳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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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충성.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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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충성. 옳지. 이리.
<laughs>
귀여워.
선물 수여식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낯선 냄새.
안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얜 좋아해. 먹보 강아지.
음, 안 먹는 거 없어요.
진짜.
응, 상추도 먹는 거 같잖아.
근데 강아지들이 배추 좋아하는데.
<laughs>
혼자 더 지금 아이스 라떼 먹자.
초등대 데리고 다니고.
오빠 정문주머니 오빠 초딩이래.
이분은 뭐죠? <laughs>
진짜 즐길 줄 아는 남자.
밥은 톰 크루즈병 걸렸는데요. <laughs>
지금 통신도 들어서신다는 여자 아빠는 재료를 미리 준비를 안 했어.
다섯 시에 왔나 봐.
어?
다...
얘들아,
애매하게 잘 안 밀려서 이게 아,
왜 이렇게 까매?
여기가 해가 있어서 까맣게 나와. 그래서 뭔가 멋지게 나오지 않아?
아 근데 너무 아프다 지금.
아프다. 아, 그렇게 왜 보여줬어?
아, 음, 별로삼.
저기 톰 크루즈 씨, 영등포 톰 크루즈. <laughs> 어.
네, 화나셨네. <laughs>
보기 좋아요?
<laughs> 잘 먹은 강아지. 잘 먹은 강아지가 있다. 응. 빙고. 빙고도 살짝 너무 놔두고. 아, 귀엽다. <laughs>
인사해.
어때요?
잘 어울려요. 최고. 야, 이 색이 더 귀엽다. 이거 써.
근데 나 이 색 안 어울려.
그거? 그거 괜찮은데?
응. 응. 귀여운데?
응.
기장이도 할까?
응. 해.
근데 이 색깔 있어, 파란색.
아, 그래? 그게 귀여운데. 그건 내가
어, 귀여운데?
<laughs> 안녕하세요. 송지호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laughs> 한번 놀아볼까?
아저씨.
어, 예쁘게 나오는데. 집을 설치하는 친구들.
우리 집이에요.
음. 오빠! 아, 씨. 예! 오, 어때?
일품이에요.
말 좀 먹어.
음.
오빠, 저기 앉아서 먹을래?
초록이 맛있어?
응, 뭐.
아, 모래.
이제 브이로그.
나 사자보이즈 진으로 데뷔할게.
알아서 해.
고마워.
예쁜데? 근데 그, 몰라, 그때도 맛있었어, 뭔가.
그건 나 기억 안 나, 근데.
근데 이거 냄새가 엄청 세네 이거.
내가 미친 거 보여줄까?
아. 철이 있어, 여름.
어.
거제도 이제 더워져서 메론이 거제에서 어, 우리 엄마 그래서 우리 그때 엄마 기억나지?
메론 농사인데? 진짜?
엄마가 메론 졸라 많이 보내줬잖아.
헐, 나 엄마 뭐 메론 심으라야겠다.
음. 음, 메론
심어!
우리 우리 농사 크게 하거든 우리 집도.
좋아하잖아.
귀농이거든 우리 집도.
잘났다, 야. 나 돈 좀 주라.
좋겠다. 귀농이 아니라 대농 대농.
<laughs>
완전 달게. 다 먹어봐봐.
하나가 사준 타키스를 먹어보겠습니다.
안 먹어.
니 싸가지 싸.
랄랄랄라. 근데?
완전 무하다 야.
제가 이거 먹어볼게요. 아, 노래 나오면 저작권 걸리는데. 지금 오 초 지났는데. 아이씨. 저는 타키스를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야, 그런 걸 왜 먹어? 이렇게 했잖아. 근데 이거 앞뒤 다 빼고 먹었잖아.
내가 언제 저렇게
그렇게 했잖아.
여러분, 저 타키스 먹을게요.
인상쓰면서 아,
오, 대박 비주얼. 대박 비주얼.
근데 맞.
<laughs> 먹기 싫게 생겼는데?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존나 충격적이야. 빨리 다 같이 먹어봐, 세 명.
자,
아, 이렇게 생긴까지 먹어본 것 같아.
나 혀가 아파서 안 먹어.
하나 먹어라. 같이 먹자.
빨리 먹어봐.
동시에 먹자, 우리
혀, 혀가 아파.
아니, 먹어봐.
넷이.
이상한 맛 아니야.
우리 넷이 동시에 먹자.
혀가 아파서 그래, 혀가 아파.
아, 왜 먼저 먹었어? 동시에 먹자니까.
오빠 뭔가 취소해.
어때?
그러니까 막 이상한 맛이 아니라 특이한 맛이야.
뭔 맛인지 상상이 돼, 뭔 맛일지.
아니, 니는 왜 먹는데? 동시에 먹는 거라니까. 니는 진짜 이렇게 해서 짠 해서 이렇게 먹으려고 했는데.
아, 빨리 먹어. 음,
짠.
나 맛있어.
중독성 있네.
아!
근데 약간 중독돼.
음, 중독성 있어.
안 질리는 맛? Hi, 침 흘리게 아가씨와
떠나는
여행! 맥주 필요하신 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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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다, 다 먹을 거지, 맥주?
아, 이게 물 있나?
물 있어.
물 여기 알시스 샀는데.
삼다수가 안 팔아, 여기.
아니, 아까 먹던 물.
아, 이거?
오빠 맥주 지금 안 먹을 거지?
아, 지금 이게 더 나와 있는데.
그냥 내 브이로그로 좀 쓸게.
먹어도 되나?
먹지 마.
응!
짜증나, 사람한테.
진짜 삿포로가 진짜 맛있어.
아, 이거 먹어.
바다에서 안 찍었잖아.
이렇게.
와, 물티슈 대박.
나중에 바다에서 배를 가려 하나.
야, 맥주 미쳤어. 존나 맛있어.
나 먹어.
오징어링 맛있어 먹어봐.
맛있겠다, 생긴 게.
나도 하나 먹어볼게.
일품이다.
오징어링 자체를 오랜만에 먹어봐.
치즈스틱이야?
음, 음,
<laughs> 야, 너무 잘 나오는데?
음, 음, 존나 맛있다.
아, 먹어볼래? 응.
응.
근데 한 입 먹어야 뭔가 안 끊어져.
응. 응. 다 먹으니까 시원하다.
대박이네.
음.
너무 시원해.
먹어 맛있겠다.
응. 맛있다.
왜?
근데 배 뚫리나?
아니?
되게 맛있는데?
같이 찍어. 그냥 아예 뭐지?
아, 좀 똥 마렵다.
화장실 가까워. 거기
어.
<laughs> 그건 내 의자인데. <laughs> 오빠 똥 쌌지 방금.
성게가 있다.
그럼 안 되는 거 아니야?
말랐어.
이게 저기 앞에까지 내가 보기에는 아니구나, 이게. 조금 떨어지는 게 아니야.
완전? 응.
나는 명태 새우버거 먹을래. 링고 똥 보여주세요.
응. 바로 똥 싸버리는 강아지. <laughs> 링고야, 이리 와. 링고 똥 잘 가지고 갈게요. 들어갈까? 배경 찍어. 더워서 들어가고 싶어. 우리 거 나오는 거. 링고?
응. 숨, 숨을 쿵 하면서 하면 돼. 숨 하면서 하면 안 들어가. 하나, 둘, 셋. 아. <laughs> 할 수 있어. <laughs> 뭐, 뭐 하는 거야? <laughs> 잘 안 잤지? <laughs> 괜찮아? 수고하다. <laughs> 놀래라. 브이로그. 오빠 차 있어, 차 있어.
안녕, 갑시다.
또 하나가 미국에서 사온 거 뜯어서 먹어볼게요. 여기 마, 근데 마약이라는 단어 쓰면 안 되지. 오. 일단 냄새, 오빠가 좋아하는 냄새 맡아봐. <laughs> 맞지? 아니야? 약간 양파 냄새. 어, 내용물은 이렇게 생겼어. 어? 제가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음, 그냥 완전 양파 맛. 근데 단맛이 없는. 하나야 고마워, 잘 먹을게.